사람은 쉽게 안 변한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심지어 죽을 때가 되어야 겨우 변한다는 말이 있듯이 인간에게 있어서 변화한다는 건 그만큼 어려운 일이다. 하지만 인간은 누구나 변화를 원한다. 정확히 말하면 성장하고 싶어한다. 어떻게 해야 죽을 때가 아닌 살아가면서 가장 젊은 지금 이 순간에 성장할 수 있을까? 무엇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을 할까? 경험이 쌓이고 삶을 더 객관적으로 성찰할수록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난다. 이 변화를 성장이라고 말한다. 인간은 변화하기를 원하지 않으면서 성장하고 싶어한다. 성장이라는 것을 결과론적인 목표가 아니라 그 과정이라고 말했던 도덕적, 종교적 사상가인 레프 톨스토이는 우리에게 전쟁과 평화, 집필한 소설가로 더 잘 알려져 있다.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평생 동안 고민한 인간이 바로 톨스토이다. 그의 고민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인생론, 참회록 등 책의 제목만 보더라도 인생의 고민을 가득 담은 흔적들을 우리에게 남겨주었다. 하지만 톨스토이가 마치 성자처럼 위대한 인간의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의 삶은 무너짐의 연속이었다. 톨스토이는 부유한 백작 가문의 네 번째 자제로 태어났다. 결혼 후에도 부족함 없는 여유 있는 삶을 살았다. 하지만 톨스토이가 위대하게 인생을 살았는가 따져보면 그렇지 않다. 그의 삶은 번민하고 반성하면서 성숙하고 성찰하지만 또다시 무너지는 사건의 연속이었다. 열여섯 살 연하의 아내를 만나서 함께한 사십팔 년 내내 다툼이 끊이지 않았다. 삼십 대 중반 이후 그의 소설이 유명해지면서 재산을 회복하기는 했지만 가문에서 물려받은 돈을 모두 탕진하기도 했다. 이십 대 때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도박에 빠져 방탕하게 생활하여 도박 빚 때문에 영지의 저택을 매각하는 일도 있었다. 오십 대에 들어서 그는 지극히 반성하는 참회록을 쓰면서 삶을 돌아본다. 외도, 기만, 절도, 만취, 폭행 그리고 스스로 저질렀던 범죄들을 솔직하게 자신의 책에 담아낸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행동인지 고백한다. 참회록에서는 단순히 고백만으로 끝나는 건 아니다. 죄를 저지르는 자신에 대한 고백과 함께 어떻게 살아야 하고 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담아냈다. 반성하고 변화하여 삶이 전환되었다. 그러나 참회록 이후 톨스토이의 말년을 보면 차가운 현실 속에서 그가 생각했던 이상적인 인간의 모습은 또다시 무너져 내려갔다. 회심을 한 이후 청빈한 삶, 종교적인 삶, 그리고 금욕적인 삶을 살고 싶어 했지만 그것은 함께하고 있는 가족들과 갈등만 낳았다. 그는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갈등하고 또 갈등했다. 가족과의 불화로 가출까지 감행했던 톨스토이는 죽을 때까지 아내와 다시 만나지 않겠다고 다짐까지 했었다. 롤러코스터와 같이 그의 삶은 반성하고 다시 살아내고 그리고 다시 무너짐을 반복한다.
중요한 건 톨스토이는 계속해서 성장을 추구하면서 노력하고 고민하였다는 것이다. 어쩌면 그러한 갈등과 불화가 이상을 추구했던 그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인생에서 톨스토이는 더 성찰하고 성장을 거듭했는지도 모른다. 톨스토이는 작가 활동 외에도 농민들의 자녀를 위한 학교를 열고 교육을 제공했으며 폭력을 거부한 평화사상가이기도 했다. 톨스토이의 인생 전체는 좌절감만 가득한 현실과 그가 꿈꿨던 이상의 괴리 속에서의 꽃피웠던 성장의 연속이었다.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고난의 경험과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는 것을 그의 삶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봤을 때 우리 역시도 끊임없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나는 성장을 계속해서 살아왔다. 마치 톨스토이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다. 어려운 일, 힘든 일, 슬픈 일, 절망적인 일들이 삶에 일어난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건들에 대한 경험들을 쌓아나간다. 성찰하고 고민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된다. 삶은 인생을 사는 인간에게 다양한 경험을 선사한다. 그리고 그 경험 속에서 톨스토이가 강조한 또 다른 요소가 있다. 바로 몰입이다. 톨스토이는 자신의 소설 안나 까레니나의 레빈을 통해서 성장을 위한 몰입에 대해 이야기했다. 레빈은 톨스토이가 지향하였던 모든 것을 가진 인물이다. 그는 톨스토이처럼 귀족 지주이며 소설 속의 사건들을 거치면서 계속 성장해 나간다. 레빈은 귀족임에도 불구하고 농민들과 함께 풀베기를 한다. 레빈이 풀을 베는 모습을 통해서 몰입이라는 것이 어디서 시작되고 어떠한 과정을 거치며 그것을 통해 무엇을 인간이 얻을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몰입이란 목적이 필요하고 무아지경과 행복한 과정을 거치면서 궁극적으로 성취를 통해 성장을 확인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전달했다. 톨스토이가 말하는 몰입의 시작은 목적의식이다. 목적의식이란 무언가를 할 때 그 이유가 된다. 왜 내가 이것을 해야 할까? 라는 고민이 담긴 것이 바로 목적이다. 레빈은 영지 관리인에게 화를 낸 후 스스로를 진정시키고 마음을 다스리기 위한 목적으로 풀베기를 했다. 목적이 분명해야 하는 이유는 몰입을 하는 과정 중에 수많은 방해를 받기 때문이다. 레빈의 경우 주변에서의 반대와 비웃음을 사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방해 요소였다. 귀족이라는 지위에도 불구하고 풀베는 일을 하는 건 그 당시 시대상으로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다. 하지만 레빈에게는 자신의 내면을 다스리고 싶은 뚜렷한 목표가 있었고 풀베기를 하겠다는 결단을 내릴 수 있었다. 우리가 몰입하려면 왜 해야 하는가에 대한 정의가 매우 중요하다. 무언가를 할 때 주변의 불편한 시선이나 환경적 제약은 항상 있다. 그리고 삶은 끝없는 선택으로 이루어진다.
나는 A를 할 수도 있고 B, C, D 등 무수히 많은 일을 선택해서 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를 계속해서 해나가려면 이유가 선명하고 분명해야 한다. 그리고 이유가 분명하면 할수록 몰입으로 쉽게 갈 수 있다. 톨스토이의 인생 목적은 삶의 이유를 찾는 것이었다. 왜 살아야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는 그가 글을 쓰고 다양한 활동을 하게 만드는 핵심 질문이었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그는 삶에서 다양한 행동을 몰입하게 되었다. 톨스토이는 몰입하는 과정 중에 인간은 무아지경에 이르고 행복감을 얻는다고 말했다. 레빈이 풀베기에 완전히 몰입하는 순간 시간에 대한 모든 감각을 완전하게 잃어버린다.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아무 생각도 들지 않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 그 순간에는 오직 낫이 움직이는 소리만 들렸고 같이 풀 베는 사람들과 풀이 베인 자리만 보였을 뿐이다. 무아지경 속 레빈은 시간이 흘러가는 것조차 전혀 느끼지 못했다. 그리고 시간의 끝에서 충만한 행복을 느꼈다. 풀베기를 하는 중에 굵은 빗줄기가 쏟아졌지만 레빈은 신선하고 상쾌함을 만끽했으며 흥겨움과 엄청난 즐거움을 느꼈다. 풀을 베어갈수록 더 자주 무아지경으로 들어갔다. 레빈의 두 팔이 풀을 베는 게 아니라 풀을 베고 있는 낫이 레빈의 몸을 이끌어 주었다. 생각이 비워져 있는 상태에서 풀베기는 더 정교해지고 규칙적으로 변해갔다. 레빈이 최고조의 행복을 느낀 순간이었다. 공부, 글쓰기 또는 무언가를 만들거나 일을 할 때 레빈과 같이 진정으로 몰입할 때가 있다. 톨스토이에게는 글쓰기가 그랬을 것이다. 글쓰기에 몰입하다 보면 시간도 생각도 잃어버리고 어느새 글과 종이에만 집중하게 된다. 그 순간 느껴지는 행복은 이루 말할 수 없다. 무언가에 몰입할 때 무아지경과 행복감에 빠지게 되고 결과보다 과정 자체를 즐길 수 있게 된다. 온전히 집중하는 그 순간, 즉 몰입하는 과정 중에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고 톨스토이는 말한다. 그리고 레빈은 농부들과 함께 초원의 풀을 다 베어낸다. 즉 몰입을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다. 행복감과 무아지경만으로도 큰 가치를 얻을 수 있지만 결과를 얻어낼 가능성이 높아진다. 글쓰기에 몰입했다면, 책을 읽었다면, 일에 집중했다면, 또 다른 무언가에 몰입했다면 우리는 어떠한 결과를 얻어냈을 확률이 높아졌을 것이다. 얼마나 오랜 시간 무언가에 집중하고 몰입했는가에 따라서 삶의 결과물은 매우 달라질 것이다. 내 인생에서 지금까지 아무런 결과물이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도 자신의 성장이라는 결과물은 무조건 얻었을 것이다. 나는 하루에 몇 시간이나 생산적인 활동에 몰입했을까?
회사에서 내가 온전히 일에 집중한 시간은 얼마나 될까? 퇴근하고 나에게 주어진 짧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동안 내가 생산적으로 뭔가를 한 시간은 얼마나 될까? 오늘 온전히 집중했다면 일주일간 총 집중한 시간이 얼마나 될까? 레빈 이야기를 통해서 몰입의 과정과 결과에 대해 알 수 있다. 우리는 어떻게 몰입하게 되고 무엇을 얻고 그리고 어떤 결과를 보여줄 수 있는지를 말이다. 내가 집중한 시간에 따라서 결과물은 매우 달라진다. 톨스토이는 인생 전반에 걸쳐서 몰입을 통한 성장을 했다. 오십 대에는 반성이라는 개념에 심취했었고 이후에는 종교, 금욕주의 등 그의 삶의 연도마다 몰입한 결과는 항상 책이라는 작품의 결과물로 나왔다. 그리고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 대한 고민마다 영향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 톨스토이의 삶과 그의 작품들을 보면서 성장이라는 건 결과가 아닌 방향과 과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우리는 삶을 경험하고 성찰하고 또 좌절하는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성장을 하게 된다. 그리고 나의 성장을 견인하는 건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일에 대한 몰입이다. 몰입이란 다른 관점에서 보면 나에게 주어진 삶을 도망가지 않고 회피하지 않으면서 직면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더 진지하고 충실하게 삶을 살아내는 것을 말한다. 왜 내가 이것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통해 무아지경과 행복감을 즐기고 마지막으로 원하는 것을 얻어갔으면 한다. 어떠한 경험이 나를 찾아오든 최악의 상황이 오든 말이다. 그래서 몰입 속 성장과 함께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다.